십오 년 전 결국 조여화의 오라버니 조성우는 석지성과 강필직의 손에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석지성이 조성우를 쫓았던 이유는 바로 그가 왕의 교지와 옥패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었는데요. 먼저 교지의 내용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제가 한자가 많이 약해 혹여 잘못 해석하는 부분이 있더라도 많은 양해 부탁드리며 댓글로 정정 의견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알아볼 수 있는 한자는 이러한데요. 오른쪽에서 두 번째 줄에 좌의정 석지성이라는 글자가 보이고 그 다음 줄엔 위협대역, 그 다음 줄엔 계위아자위, 그리고 역인 석지성 이 정도를 읽을 수 있었는데요. 제가 읽을 수 있는 한자 안에서 교지의 내용을 추측해 본다면 좌의정 석지성이 왕실을 위협하는 대역죄를 지었다. 계위아자위, 나의 자리 즉 왕위에 나의 아들 이소가 함께하고 역적 석지성을 땡땡하라. 여기서 땡땡은 처단하라 정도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지난 칠 화에서 선왕께서 죽기 전 자신이 세자를 지킬 수 없게 되더라도 박윤학만은 세자의 곁에 남아 그를 지켜주길 부탁하였습니다. 그리곤 혹여 내금위장에게 무슨 일이 생긴다면 남은 식솔도 걷어줄 것을 또한 부탁했는데요. 그 이유는 자신이 내금위장의 식솔들에게 못할 짓을 한 것 같기 때문이라 말했습니다. 이어서 그는 오늘 밤 큰 변고가 있을 것이고 이 일이 성공하지 못한다면 아마도 자신이 박윤학을 다시 볼 수 없을 것이라 말했었는데요. 강필직이 내금위장 임강을 살해하고 선왕의 어명이 담긴 교지를 찾아내었습니다. 이 교지가 선왕이 말한 내금위장의 식솔들에게 못할 짓을 한 것 같다 말한 그 이유가 될 것인데요. 선왕은 이를 도모하기 전 자신이 벌이는 일이 실패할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았습니다. 안타깝게도 선왕의 우려는 결국 일어나 버렸는데요. 석지성이 선왕의 행보를 예의주시하며 대비하고 있었던 것이죠. 선왕의 밀명을 받은 내금위장 임강보다 먼저 움직인 석지성. 그는 강필직으로 하여금 내금위장 임강을 처단케 하고 온난경을 통해 독이 든 차를 선왕이 마시게 하여 선왕을 시해했던 것이죠. 그렇다면 내금위장 임강이 받은 교지와 조성우가 받은 교지의 내용이 같은 내용이었을까요? 다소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내금위장 임강이 받은 교지는 석지성을 처단하는 일을 도모하라는 명이 주된 내용이었다면 조성우가 받은 교지는 내금위장 임강이 석지성을 도모하는 일에 실패할 경우를 대비한 후일을 도모하는 내용이지 않나 싶습니다. 조성우가 받은 교지상에 계위 아자위, 자신의 자리 즉 왕위를 아들 이소가 이을 수 있도록 하라는 내용 때문인데요. 석지성을 도모하라는 밀명을 받은 내금위장 임강, 그가 실패할 경우 그는 목숨을 보존할 수 없을 것이니 그런 그에게 선왕이 자신의 아들에게 자리를 잇게 하라는 내용의 교지를 남길 수 없었을 것인데요. 하여 내금위장 임강이 실패할 것을 대비해 선왕은 조성우에게 교지와 어폐를 함께 내려 자신은 죽더라도 자신의 유지가 세상에 온전히 전해질 수 있도록 했던 것이죠. 하지만 조성우가 석지성과 강필직에 의해 잡혀 살해당하게 되며 선왕의 유지는 세상에 그 빛을 보지 못하고 이렇듯 저 작은 상자 안에 갇혀있게 된 것입니다.
지난 팔 화에서 박윤학이 조여화를 불러낸 이유는 혹여라도 조성우가 식솔들에게 남긴 것이 없는지를 확인하기 위함이었는데요. 하지만 아무래도 이 자리에선 조여화가 마음을 열고 박윤학과 대화를 이어나가지 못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구화 예고편에 박수호가 조여화를 만나 자신이 형님과 함께 십오 년 전 진실을 쫓는 중이라 밝히는 장면이 공개된 것인데요. 박수호의 말에 조여화는 그렇다면 좌부승지 나으리를 다시 만나야겠다 말했고 그녀가 박윤학 앞에 서는 장면이 확인된 것이죠. 박윤학은 자신 앞에 나서준 조여화에게 이 모든 일이 좌상대감이 벌인 일이라 믿고 있으며 바로 조여화가 그 증자 중 하나라 말했는데요. 석지성이 조성우를 잡기 위해 조여화를 자신의 며느리로 만들어 인질로 삼았다는 진실을 애들로 표현한 것이죠. 공개된 예고편에서 조여화는 처음부터 제 오라버니를 찾고 계셨던 거냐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이 말인즉슨 조여화가 시아버지 석지성을 믿기보단 십오 년 전 진실을 쫓고 있다는 박윤학 측을 더 신뢰하고 있다는 걸 뜻하며 향후 전개에선 그녀가 그들을 돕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될 것이란 걸 알려주는 복선되는 장면이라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예고편의 이 장면, 석지성이 강필직으로부터 무엇인가 보고받고 있습니다. 이 장면 속 석지성의 대사인지는 알 수 없으나 석지성이 누군가에게 더 번거롭기 전에 이젠 정리를 해야 할 것 같구나 라는 대사를 남기거든요. 강필직이 박수호가 십오 년 전 자신의 손에 죽은 내금위장 임강의 아들임을 알아차렸습니다. 그는 해당 사실을 이 장면에서 석지성에게 고하는 것 같은데요. 자신들의 손에 죽음을 맞이한 내금위장 임강의 자식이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보통 일이 아닐진데 그런 박수호가 이미 종결 처리된 호조판서 살해 사건을 계속해서 조사하고 있다는 사실, 석지성이 절대 박수호의 행보를 좌시하지 않을 것인데요. 더 번거롭기 전에 이젠 정리를 해야겠다는 석지성의 대사, 글쎄요, 자신의 뜻을 저버리고 대놓고 기어오르고 있는 오난경을 두고 한 말일 수도 있겠지만 계속해서 호조판서 죽음의 진범을 쫓는 박수호를 두고 한 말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장소운. 장소운 그녀가 박수호에게 아씨와 더 이상 만나지 말라 말했습니다. 그녀가 박수호에게 아씨와 만나지 말라 말한 이유는 박수호 그가 조여화에게 아무것도 하지 말고 위험하게 담 밖으로 더 이상 나다니지 못하도록 하고 있기 때문이죠. 낮과 밤이 다른 삶을 살고 있는 조여화, 그녀가 낮에도 밤에도 과부의 삶을 살아야만 한다면 조여화는 조여화가 아니며 살아있다 하더라도 죽은 것과 매한가지인데요. 장소운은 그런 조여화에 대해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만나라 마라 사실 제삼자인 정소운이 나서서 말할 계제가 못 되는데요. 장소운 또한 자신이 나설 일이 아님을 잘 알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녀가 나선 이유는 박수호를 떼놓기 위함이라기보단 오히려 박수호를 계속해서 조여화 곁에 붙여놓고 싶기 때문일 것인데요.
박수호가 조여화를 새장 속 새처럼 대한다면 더 이상 조여화의 인연을 이어나갈 수 없다 판단한 종소훈은 조여화의 곁에 박수호라는 인물이 계속 남아있길 바라며 그에게 조언한 것이고, 박수호 또한 전소훈의 지적 이후 고민에 빠져있는 것이죠. 지난화에서 그가 조여화에게 대체 자신이 무엇을 해야 하느냐 물었던 이유, 조여화가 담장 밖을 넘어 위험한 상황에 처하지 않게 하는 게 최선이라 생각했던 그의 생각에 변화가 생겼다는 증거인 것이죠. 오늘의 영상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